내금고속버스 터미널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일도로의 차량 정체로 운행이 원활치 않아 일부 지방행 차량들의 출발이 지연되고 있사오니 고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단한 귀경길에 불편을 끼쳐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배차 변경 및 기타 안내사항 발생 시 방송을 송출할 예정이오니 터미널 내 고객 여러분께서는 참고해 주십시오. 피안으로 가시는 고객 여러분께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피안행 십삼 시 이십 분, 피안행 십삼 시 이십 분 차의 출발이 명신터널 부근 차량 추돌 사고로 인하여 추가 지연될 예정입니다. 정확한 출발 시간은 추후 안내토록 하겠습니다. 시월 일일부로 내금정투행 프리미엄 고속버스 노선이 신설되었습니다. 신설 노선의 운행 횟수는 일일 사 회로 제한되며 탑승객 사전 검증이 진행됩니다. 탑승을 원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지하 일 층 매표소로 문의하여 주십시오. 저희 내금고속버스 터미널 내에는 고객 여러분들을 위한 대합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칠 번과 이십삼 번 승차홈 옆쪽에 위치하고 있사오니 장시간 대기 중이신 고객님들께서는 대합실을 방문하시어 조금 더 편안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합실은 공용 공간이니만큼 타인을 배려해 주셔야 합니다. 잠들어 계신 분들을 위하여 입장 시 정숙하여 주십시오. 사 번 승차원 부근 남자 화장실에서 캐리어를 습득하여 보관 중에 있습니다. 이십 인치 블랙 컬러의 캐리어로 이따금 우는 소리가 나곤 합니다. 해당 캐리어를 분실한 고객님께서는 일 번 승차원 뒤편에 구간 이 층 사무실로 방문하여 주십시오.
먼 길을 떠나시나요? 멀미로 고통받고 계신가요? 멀미엔 에디네이크. 지하 일 층 매표소 옆 약국에서 단독 판매됩니다.
오후 열 시부터 익일 새벽 네 시 사이에는 무인 발권기 및 고속버스 어플리케이션을 통한 예매가 어렵습니다. 해당 시간은 현장의 매표소를 통한 발권만 가능하오니 예매를 필요로 하는 고객님께서는 지하 일 층 매표소로 방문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터미널 중앙 엘리베이터는 탑승객 수를 일 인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일 인을 초과하여 탑승할 경우 안전사고 발생이 우려되오니 이 인 이상으로 이동하는 고객님들께서는 터미널 양측 끝에 위치한 에스컬레이터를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일 인 정상 탑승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수용 인원 초과 알람이 울리는 경우가 있으나 이는 큰 문제가 되지 않으니 별도의 문의는 삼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매주 월요일은 자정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 전체 차량 점검을 시행하는 관계로 심야버스 운영을 임시 중단합니다. 운영 중단 시간에 플랫폼에 대기 중인 차량이 있을 수 있으나 절대 탑승하지 않으시기를 당부드리며 해당 시간에 예매 발권된 표를 소지하고 계신 고객님께서는 반드시 소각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터미널 건물 내부에는 흡연실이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환기가 원활하지 않은 장소에서 흡연을 시도한 이후 환시를 호소하는 민원이 급증하여 부득이 철거되었으니 흡연 고객님들께서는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흡연을 원하는 고객님께서는 건물 외부의 야외 smoking zone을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대합실 티비 스크린에서는 차량 운행 정보와 일부 뉴스 채널만을 고정 송출하고 있습니다. 특정 광고에 대한 문의가 잦으나 현재 광고 방송은 진행하지 않고 있사오니 대합실 사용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 내등고속버스 터미널을 이용해주시는 고객 여러분께 알립니다. 현 시간 차량 정체가 빠르게 해소되고 있어 지연 차량의 출발 시간이 다소 앞당겨질 예정입니다. 가시는 길 안전하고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